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혁입니다. 네, 7월 28일 정기점검 안내 공지가 이렇게 떠가지고 오늘도 여김없이 V4 소식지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고요. 자, 그럼 패치 내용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8월 4일 신규 캐릭터와 신서버가 예정이 되면서 이번 주 업데이트까지는 큰 내용이 없을 것이다 라는 이제 개인적인 예상을 했었고요. 제 예상과 다름없이 좀 크게 뭐가 추가된 건 없습니다. 일단 점검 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전 9시까지 7월 28일 마지막 이제 7월 정기점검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추가 및 개선에 자, 전설 마석이 추가가 됩니다, 여러분. 이제 지난주 패치로 전설 그 망토, 엘튼 망토 제작식이 추가가 되었는데 그에 이어서 마석까지 추가가 되었어요. <clears throat> 자, 전설 마석의 대상은 바쿤에서 아르투만까지고요. 뒤에 있는 파르비네아에서 기만바말론까지는 아직 전설 제작식이 추가가 되지 않았습니다. 전설 마석 제작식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뭐 기존에 있던 영웅 마석들이야 원래 우리가 장착을 하고 있고 얻을 수 있었던 내용들이지만 뒤에 있는 심판자의 마석 묘약 그리고 징벌자의 마석 묘약이라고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뭐 제 예상으로는 이 징벌자가 뭐 보라 색깔, 심판자가 파란 색깔 정도 해서 나올 것 같아요. 하위 재료 아이템으로 뭐 요런 식의 개수를 요구하고요. 자, 이 친구들을 그럼 어디서 얻을 수 있냐? 이 재료 획득처는 밑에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되게 심플해요. 굉장히 권장 전투력이 높은 붕괴된 모래길과 황혼의 땅 중에서도 뭐 사투, 하늘전쟁터 뭐 이런 데선 나오지 않고 오로지 승패의 성채에서만, 그러니까 현존하는 가장 높은 권장 전투력의 사냥터에서만 얻을 수 있고요. 이와 별개로 조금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낮은 길드 던전 수련의 섬과 그리고 현상수배, 뭐 아르투만 이런 거 처치하는 그런 길드 던전이요. 이런 데서 전투력 50만 이상 던전에서도 이걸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심판자 같은 경우엔. 근데 징벌자만큼은 여기 비교적 상위 영웅 마석들을 전설로 올리는 애들이라 요거는 이제 여기서 나온다고 합니다. 모래길하고 승패의 성채에서만. 그리고 일부 지역 영웅 장비 획득 확률 상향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제가 처음에 이걸 잘못 봤어요. 그러니까 일반 몬스터까지 다 같이 드랍률이 올라가는 그런 거를 생각했는데, 예, 특수 네임드 몬스터 처치 시, 그러니까 불완전 몬스터를 말하는 거겠죠. 대상 장비에서 문양은 제외되고, 이게 지판슈 아이템들을 지금 확정적으로 하나를 들고 나오고 있는데, 여기 몬스터 친구들이 얘네들이 하나 이상의 지판슈를 들고 나올지 아니면은 이 안에서 뭐 완장 팔찌나 브렐란 장비들의 드랍률을 그냥 올려준다는 건지, 그거는 패치 후에 잡아봐야 알 것 같아요. 근데 크게 의미가 있는 상향인지는 제가 좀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어쌔신의 일부 스킬들의 이 딜개수 상향이 이렇게 20레벨 기준으로 요 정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솔직히 저는 큰 상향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어쎄 유저가 아니다 보니까 잘은 모르는데 엄청난 개수 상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딱 보아하니 일반 고급 스킬들 같은데 제가 언뜻 정예작하면서 먹었던 어쎄들 그 스킬 북 이름을 기억하면 이게 고급 일반 스킬인 것 같아요. 갖고 이게 좀 딜 개수가 상대적으로 낮은 우리 어쎄 유저분들한테 좀 위로가 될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요런 식의 딜 개수 상향이 예정돼 있어요. 그리고 수집의 증표 제작 시기 추가가 됩니다. 현재 인게임에 교환소 들어가시게 되면 검은 문어 상단 쪽에 이런 게 있어요. 죄송합니다. 노란고래인가 보다. 노란고래 쪽에, 그렇지. 일반 수집의 증표 상자랑 뭐 고급 수집의 증표 상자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희귀 수집 증표가 나오진 않고 이런 식으로 일반 수집 증표 50개가 이렇게 희귀 하나가 되고, 고급 수집 증표 50개가 희귀 하나가 되고, 이런 식으로 제작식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또 고강 희귀템 컬렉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이거 막 8개, 15개씩 모아갖고 얻기 힘든 희귀 아이템 8강, 9강 그거를 컬렉션을 완성할 수가 있거든요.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길드 던전 현상수배 초기화 횟수 감소 및 보상 상향이 예정돼 있습니다. 기존에는 최대 이제 그 초기화권까지 이용해서 6회를 돌았거든요. 간촐하게 3회로 절반 단축이 되었고요. 이에 따른 보상 상향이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원 난투전에 원거리 저항 몬스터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아마 원거리 캐릭들이 상대적으로 대비를 더 쉽게 채우고 사냥 점수를 더 잘 채우는 현상 때문에 근캐분들을 위해서 이런 몬스터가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 차원 제로드라고 해가지고 얘는 근거리 분들이 점수 쌓으실 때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르비네아, 바말론, 허파비, 기만바말론, 뭐 오만 뒤늑, 좌절 루스칼, 붕괴, 브로카이스 이 녀석들의 필드보스 체력 상향이 또 다시 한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꾸자꾸 우리 전투력은 오르는데 필드보스들은 이제 나오자마자 거의 녹는 수준으로 잡히다 보니까 그래서 자꾸 체력 상향을 해주는 것 같고요. 일단은 네, 이렇게 <laughs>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루나트라와 황혼의 땅의 성공 몬스터들 있잖아요. 뭐 기만분지라든지 아니면 뭐 오만, 좌절, 그래 여기 뭐 붕괴 다 적혀있죠. 여기 있는 성공 몬스터들의 인식 거리가 증가한다고 하고요. 더 멀리서 캐릭터를 인식하기 때문에 이제 상대적으로 근캐분들이나 아니면은 좀 원거리 꿀자리 이런 데서 사냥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투력 높은 분들은 고효율 사냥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보고 있고요. 요것도 좀 유의미한 변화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신규 캐릭터 등장을 대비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 캐릭터 삭제 조건을 이제 일시적으로 완화시켜 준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50레벨 이상의 캐릭터만 삭제가 가능했고, 이 대기시간이 72시간, 무려 3일로 굉장히 긴 대기시간을 가졌는데 30레벨 이상의 캐릭터를 이제 하루만 기다리면 삭제할 수 있게 슬롯을 쉽게 확보하기 위함이겠죠. 이런 식으로 준비해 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뭐 아이템 획득할 때 동료 옆에서 막 오호 대박이군 막 이러고 나올 때 있는데 그거에 대한 조건을 조금 올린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얻는 아이템의 그 등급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동료들이 빈번하게 등장하지 않게 표시 조건 자체를 이렇게 변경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래됐습니다, 여러분. 마력핵 상점이 굉장히 오랫동안 변화가 없었는데 마력핵을 저 같은 경우에도 쓸 데가 없었거든요. 자, 신규 상품이 대폭 추가가 됩니다. 칠흑의 각인석, 환상의 각인석 부분도 저는 굉장히 눈에 띄고요. 판매 금액은 뭐 마력핵 500 이런 식으로 책정이 돼 있네요. 설마 하나는 아니겠죠? 묶음 상자 이런 식으로 팔 것 같은데. 그리고 드디어 바말론 상자들이 나옵니다. 초록 색깔에서 아마 영웅 등급까지 등장을 할 것 같아요. 가격은 기존 파르비네와 허상 파르비네와 가격하고 좀 비슷합니다. 그리고 제가 눈에 띄는 부분이 이건데요. 황혼의 마석 정수 조각입니다. 조각, 정수 아닙니다. 주간 구매 한정 5회를 걸어놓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마력핵 가격에 이렇게 또 우리 영웅 마석 제작할 수 있는 재료잖아요. 이런 좀 좋은 상품도 추가가 되었고, 희귀 마석 컬렉을 아직 완성 못 하시는 분들은 얘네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 마석 선택 상자기 때문에 이런 것도 나오고, 그리고 루스칼까지의 영웅 마석이 이제 마력핵만 모으시면 확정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요즘 이벤트나 이런 걸로 영웅 마석을 많이 뿌리기도 했는데 그와 별개로 이제 우리 V4를 즐기는 수많은 신규 유저, 복귀 유저, 고인물 유저분들이 앞으로 전설 마석으로 넘어갈 수 있게 영웅 마석이 낮은 애들은 획득을 좀 더 쉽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에 준비되어 있었던 상품들의 판매 금액이 이제 좀 대폭 하락되고요. 특히 허파비 상자에 저도 마력핵을 많이 썼는데 이거 좀 저렴해지는 게 눈에 띄네요. 그리고 <laughs> 좀 상대적으로 필요가 없는 요 녀석들은 이제 판매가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아르투만 마석 각인할 때까지만 쓰는 각인석이거든요. 이게 달걀 판매 종료입니다. 이것도 짧은 한 줄인데 되게 의미 있는 겁니다. 아이작의 상급 생명력 비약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원래 사용하고 있던 요 녀석 있죠. 요 녀석의 상위 버전이 보라 색깔로 아마 나오겠죠. 생명력 500을 지금 즉시 회복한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쓰게 되면 895, 여러가지 그 생명력 물약 효과 옵션 때문에 이것만 써도 이렇게 피가 즉시 회복이 되는데 실제로 저거를 쓰면은 막 2000 몇백이 한 번에 회복이 될 것 같아요.
이게 나옴에 따라서 쟁의 흐름이나 뭐 쟁의 판도가 조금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고투력 분들이 더 잘 버틸 수 있으니까 이거에 이제 그 중급 생명의 영약 요구르트까지 합쳐지면 되게 유지력이 좋아지겠죠. 네, 뭐 기타 개선사항, 특성석과 관련된 뭐 이런 경고 문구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브리조스의 룬 훈장 강화 지원 뭐 이런 거부터 동료 영입 이벤트, 그리고 아스카탄 주화 이런 거 종료 예정입니다. 이벤트. 새로 시작되는 이벤트와 관련된 거는 지금 현재 패치 노트에 적혀 있지 않고요. 오늘 패치 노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 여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laughs> 자, 패치 노트를 한번 읽어봤는데요. 예상대로 이번 주까지는 별다른 내용이 없었습니다. 사실 이게 유저 입장에서는 좀 업데이트 내용이 많이 빈약하고 아쉬운 게 사실인데, 현재 뭐 서버 이전권이나 신맵, 그리고 막 영지 쟁탈전 이런 그 V4의 굵직한 컨텐츠들을 기다리시는 분들한테 제가 계속해서 이게 매주 업로드하는 영상에 아쉬운 코멘트를 남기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음 주 점검부터 신규 캐릭 마에스트로가 이제 출시를 하고 신서버도 나오고 하니까 그에 따라서 뭐 복귀 유저분들도 좀 돌아오시고 신규 유저 유입을 조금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좀 희망적인 말을 남기면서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점검 이후에 게임 즐겁게 즐기시고요. 저는 다음 패치 노트 영상으로 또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